안녕하세요. 곰빌딩입니다. 오늘은 서초구 방배동 소재 80억대 대로변 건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본 매물은 지하철 9호선 구반포역 도보 10분 이내에 위치한 건물로 전면에 왕복 8차선 약 40m 너비의 동작대로와 측면에 6m 도로를 접한 코너에 위치하여 가시성이 좋고 동작대교, 사평대로, 올림픽대로에서 차량 접근성이 우수하며 도보 1분 이내 버스 정류장이 있어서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합니다. 본 매물은 약 73평의 대지 면적을 가진 지하 1층부터 지상 4층 규모의 올군생 건물로 전층 명도 가능해 매입 후 신축 또는 리모델링을 통한 밸류업이 기대되는 매물입니다. 본 매물이 위치한 방배동 일대는 이수 사당 개발 호재가 있고 반포 주공 1단지 재건축을 통해 2028년에 약 8,000세대 입주가 예정되어 있으며 인근의 3호 아파트, 롯데캐슬 헤론, 이수 힐스테이트 등 대단지 아파트가 밀집하여 배후세대가 탄탄합니다. 마지막으로 본 매물의 정보를 살펴보면 제3종 일반 주거지역, 지하철 9호선 구반포역 도보 10분 이내에 위치한 건물로 40m, 6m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대지 면적은 약 73평, 지하 1층부터 지상 4층 규모이고 최종 매매가는 88억 원입니다. 강남 서초 빌딩 중개 전문 부동산 중개법인 신화의 곰빌딩팀은 빌딩 매매 컨설팅 접수 및 예약 방문을 환영합니다. 또한 방문 상담 시 광고에 없는 숨은 매물들을 소개받으실 수 있으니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.